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이 땅에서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가 이 사무엘상을 묵상하다 보면은 참 주목되는 인물이 있습니다. 다윗이죠. 이스라엘의 초대 왕은 다윗이 아니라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사무엘서를 묵상하면서 다윗이 주인공이다라고 느끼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떠한 마음이 있냐면 우리도 다윗처럼 되기를 경험해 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사무엘서를 묵상하죠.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설교를 들을 때 꼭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의 인물들은 성경의 주인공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사람들을 알맞게 쓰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성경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신다라는 것이죠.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요나단이라는 인물입니다. 요나단이 있었기에 다윗이 더욱더 이 힘을 가질 수 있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일들이 발생하냐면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누구에게 기름을 부으시냐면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니까 이 다윗의 영향력이 점점 점점 커지게 됩니다. 실제로 사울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다윗을 죽이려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아버지의 뜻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다윗을 살려줍니다. 그를 보호해 주죠. 그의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을 인정해 준 겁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세워줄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자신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가 다윗이 다음 왕이 되는 것이라면 자신은 그 질서를 따르겠다라는 것이었죠. 우리가 이 원리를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따른다라는 것. 근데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 자기 중심적인 생각과 사상과 마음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 마음의 중심에 계시면 그 일이 가능하다라. 실제로 그 일이 어떻게 가능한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왕으로 사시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할 때마다 주님은 자꾸만 그 왕의 자리를 거부하시죠. 그리고 어디로 가시느냐? 종의 자리로 가시죠. 왜 예수님이 이렇게 스스로 낮아지셨을까요? 왜 겸손케 되셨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모습을 보면 무엇을 이루시냐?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가시죠. 그리고 십자가 앞에서 마지막 기도하실 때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아버지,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죠. 근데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하나님께만 영광이 된 것이 아닙니다. 죄인된 우리들에게 기쁜 소식이 되죠. 왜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요나단의 사랑과 주님의 사랑을 보면서 어떻게 그러한 일이 가능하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럼 어떻게 이 사람들이 가능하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질 때 가능하다라는.
우리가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십니다. 정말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감격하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만약 아직도 그 사랑으로 충만하지 않다면 당신의 그 크신 사랑을 내가 좀 깊이 깨달아 하는 은혜를 나에게도 허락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사람들은 주연이 되기보다 조연을 찾죠. 나를 통해 다른 사람들을 살려주고 싶고 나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높아지기를 원하고 주님의 마음이 부어진 사람들의 마음이다라는. 저는 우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해서 우리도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 사랑하고 그 사람들 살려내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부어져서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하여 흘러감을 통해서 정말 우리 가족들을 살려내고 또 우리 교회를 살려내고 정말 열방을 살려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